지금 형법 십 조 일 항과 이 항에 보면 심신장애자들에 대해서 형사책임을 조각해주는 사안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형법의 조항만을 놓고 보면 일반인들이 비판을 하는, 예컨대 또 심신미약이냐 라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근거가 바로 법적 근거가 여기 있습니다. 심신장애로 인해서 능력이 미약한, 뭐 능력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예컨대 사리 분별력하고 그리고는 의사결정 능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물을 변별할 능력이나 의사결정을 할 정도의 행동 통제 능력이 없을 경우에는 그렇다면 형을 아예 조각을 시켜주던지 아니면 형을 감경시켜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심신미약이라는 판단 또는 증세가 아주 심하고 범행 당시에 전혀 사리 분별력, 예컨대 선악 판단조차도 할 수 없이 에, 없는 정신 상태로 범죄를 저질렀다면, 그렇다면 책임을 묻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그런 경우에는 사실 심신 상실이 인정이 된 케이스도 없지는 않습니다. 매우 희귀하지만. 그러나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심신미약이 인정되는 케이스이고요. 결국에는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사소한 것을 사건화를 해봤자 사실은 결국은 형법 십 조 일 항과 이 항 때문에 사실 결국 처벌도 받지 않을 것을 이것을 굳이 이제 사건화를 해야 되냐 하는 생각들을 사실은 현장 수사관들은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말도 안 통하는 이 이제 조현병 환자를 마주하고 왜 그런 일을 했는지를 누누이 설명하게 해가지고 사건화를 해놔봤자 결국에는 심신 뭐 미약이 인정돼서 아무것도 처리가 안 되고 결국 벌금형 정도밖에 나오지 않을 거라면 내가 이 사건을 굳이 처리를 해야 되느냐 하는 데서 사실은 어, 필요성을 잘 감지하지 못할 수도 사실 있는 거죠. 아마도 안인득의 초기 신고들은 그런 식으로 좀 더 기다려 보시라 라는 식으로 주민들에게 설득을 하는 것으로 아마 수사관들이 제대로 관리를 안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는 이제 또 이제 이런 정신질환자들이 범죄와 관련된 법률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치료 감호 등에 관한 법률입니다. 거기에 보시면 이제 치료 감호를 줄 수가 있는데요. 어, 정신질환자 중에 지금 범죄를 저지른 사람 중에 그리고는 그 범죄는 어디에 해당하느냐, 금고형 이상에 해당하는 범죄, 예컨대 금고라는 것은 시설 수용, 자유를 박탈하고 교도소로 보내야 될 정도의 이제 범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강력범죄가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치료 감호를 이제 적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금고형 이상에 해당하지 않는 사소한 경범을 저질렀을 때 만약에 조현병 또는 이제 정신질환자라고 하면 과연 형사사법기관에서 사건화를 할 것인가? 결과적으로는 사건화를 안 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왜냐하면 무엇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아까도 이야기한 대로 여러 번의 신고가 제대로 절차가 진행되지 않았던 그런 연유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그렇게 하지 말고 일단은 이제 어, 입원 제도가 정신보건복지법이 개정이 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본인의 의사에 반해서 입원을 마구잡이로 시킬 수가 없게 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입원을 해야 되는데 입원을 하지 못하는 어떤 안인득과 같은 케이스들이 사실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병원에서 퇴원한 환자들에 대하여 우리가 추수 관리를 할 줄 알았는데 관리가 잘 안 되니까 결국 이런 사건들이 발생을 해서 이제는 경찰도 상당 부분 지금 이런 위험한 행위를 반복적으로 하는 안인득 같은 그런 이제 정신질환 범죄자가 있을 때는 우리가 처벌은 사실은 처벌 수위가 낮으면 이게 어, 무엇도 처벌하기가 어렵게 되어 있다 보니 어, 행정 입원 전에 응급 입원을 한번 시켜보자. 경찰들이 응급 입원을 요청하게 해보자. 이게 이제 대안입니다. 그래서 경찰들이 현장에서 지금 이런 신고들이 여러 번 들어오고 뭔가 의사소통도 안 되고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삼 일 동안 응급 입원을 요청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병원에다가 입원을 시키고 정신감정 등을 해가지고 만약에 입원이 더 필요하다 하면 지자체의 장이 행정 입원으로 연결을 하도록 그렇게 이제 지금 제도를 도입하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보호 입원이라는 것은 보호자들이 이제 입원을 시키는 것인데요. 안인득의 경우에 사실은 보호자들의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해서, 왜냐하면 정신보건복지법의 입원 절차를 굉장히 까다롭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사실은 친족의 두 명, 동거 친족의 두 명인데 사실은 형제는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는 안 계시고 어머니 혼자이기 때문에 두 명의 조건을 채울 수가 없고, 그래서 형님이 지금 이제 안인득을 입원을 시키기 위해서 여기저기 지자체를 쫓아다니면서 얘가 지금 위험한, 위험한 행위를 자꾸 이웃들에게 하니까 얘를 좀 입원을 시켜달라고 요구했지만 사실은 지금 개정된 정신보건복지법에 의해서는 입원이 되지 않았었다라는 거잖아요. 요건 충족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그 가족 두 명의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했던 케이스가 안인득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법안이 개정안이 올라가게 된 것은 정신보건복지법을 개정을 해서 지금 여러 가지로 입원 절차가 너무 많이 까다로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개선을 하겠다, 이런 것이 지금 보건복지부의 정책으로 발표가 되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치료감호법에 보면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금고형 이상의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만 치료감호를 줄 수 있다 보니까 사실은 금고형 이상의 범죄가 아닌 경우에는 사건화를 안 하는 문제가 발생하니까 이것을 법무부에서 개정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그래서 금고형 이상 대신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벌금형 이상으로 만약에 이것을 바꾸면 그러면 벌금만 받을 범죄라도 치료감호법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경찰들은 사건화를 하고, 그리고는 그런 사건이 좀 더 빠른 속도로 법원으로 넘어가면 법원에서 사실 입원을 명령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치료 감호를 명령하든지 아니면 또 한 가지 이제 추가하려고 하는 것은 사회 내 처우 중에 사회 내 처우란 뭐냐, 교도소가 아니고 보호관찰소로 보내는 거예요. 보호관찰소는 그냥 집에서 먹고 자고 거주하면서 직장도 다니면서 보호관찰소에 가서 본인들의 여러 가지 재범의 위험성을 관리만 받으면 사실 되는 거거든요. 그거를 사회 내에 이제 대상자가 있기 때문에 사회 내 처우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회 내 처우를 하면서 동시에 치료 명령을 집행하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 감호는 공주의 국립법무병원에 입원시키는 거지만 이제 치료 명령은 각 지역에 있는 보호관찰소에서 보호관찰관이 책임을 지고 이 사소한 벌금형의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데리고 정신보건센터에 데리고 가는 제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인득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보호관찰관이 없었잖아요. 가족은 관리하기가 무지하게 어렵고 치료에, 그러니까 입원의 조건도 충족시키지를 못했고, 그러니까 사실은 혼자서 계속 증세를 악화시키면서 약도 먹지 않은 채 결국은 이런 사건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는 지역사회에 있는 보호관찰소, 만약에 진주다 그럼 진주 보호관찰소에서 안인득의 사소한 범죄로 사건화가 된 그런 이제 과정 끝에 사실은 정신보건센터로 안인득을 데리고 갈 수 있는 책임을 보호관찰관들이 지게 하겠다, 이런 이제 법안이 지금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그 어느 때보다도 사실은 좀 더 이제 사소한 경미한 범죄를 저지르기 시작할 때, 예컨대 진행이 막 돼가지고 심각한 정말 인명피해가 나기까지 기다려서 처분하는 게 아니라 사소한 경미한 뭐 문제들을 일으키면서 계속 일일이에 전화가 돼서 결국엔 지구대에서 계속 출동하는 그 시점에 만약에 사건화를 제대로 하면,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법원에서 일종의 즉심 형태가 좋을 것 같은데요. 즉심 형태로 치료 명령을 내리기만 하면 당장 보호관찰과 함께 이제 보호관찰관이 데리고 정신보건센터로 이첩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은 열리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